밥 먹고 올래?
어.
그리고는 오른쪽 끝에 있어요. 혹시라도 두고 가시는 소지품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뭐 어린 애들만 타는 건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인사 말투가 어떤 너무 외국 말투 같던데. 어. 그래도 인사는 어느 정도 할지 않아. 회전목마 탈래? 회전목마도 나쁘지 않잖아.
어, 타자.
어.
아, 내가 참 이거 내가 내 자이언트 저거는 스윙은 내가 한 번도 탈지 모르겠다.
밤에 타자, 밤에. 오히려 속 뒤집는다.
아, 밤에도 나는 안 탈 수도 있다. 진짜 너무 무섭더라. 걔안나?
어?
오늘 타자.
안녕하세요.
안으로 이동하실게요.
뭐 무슨 외국 같은 느낌인가?
응.
80cm 이상, 120cm 미만의 소년은 보호자와 동승해 주시고, 신장 80cm 미만의 소년은 음주자, 임산부는 장시간
형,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응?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아무도 안 타고 있네. 아, 한 명 있네.
어, 있다, 있다, 있다. 한 명만 달라.
회전목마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동물들이 완전히 멈추면 안전벨트 풀고 천천히 하차해주세요. 나가시는 출구는 길 따라 반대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당나귀도, 당나귀.
두고 가시는 소지품
맞네.
양도 있고, 말도 있고, 돼지, 닭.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 염소 아이가?
당나귀 아닐까?
당나귀가.
염소? 모르겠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모든 손님 하차 완료되었습니다. 입장 시작할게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신장 120 비만 손님 동물 탑승.